네, 오늘은 특별히 광고 드릴 것이 있어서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새학년 새학기 특새가 아니라 말씀잔치가 있을 예정입니다. 자, 새학년 새학기 말씀잔치가 무엇인지 우리 함께 제가 말씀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꼭 잘 들으시고 그대로 이해해 주셔야 됩니다. 네. 먼저 말씀잔치란 하루에 말씀을 하나씩 정하여 읽고 쓰고 암송하여 성경 말씀과 더욱 친밀해질 수 있는 시간입니다. 그러면 이 말씀잔치는 언제부터 언제까지 하느냐? 2021년 2월 22일 월요일부터 26일 금요일까지 열릴 예정입니다. 그러면 그럼 어떻게 참여해야 되나요? 자, 먼저 유아부는 정해진 본문을 암송해서 말씀잔치 기간 안에, 그러니까 26일 안에 암송한 영상을 저에게, 전도사님께 제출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아동부와 학생부는 당일날 정해진 본문을 읽는 영상 혹은 필기한 노트를 사진 찍어서 다음날 저녁 11시까지 저에게 전도사님께 제출해 주시면 됩니다. 본문이 하루에 한 장씩 나갈 건데 그 당일 쓰는 날 전날 제가 저녁에 보내드릴 테니까 예를 들면 22일 본문은 21일 날 나가고 23일 본문은 22일 날 나갑니다. 여러분들 그날 그날 잘 체크하셔서 말씀잔치에 꼭 잘 참여해 주시길 바랍니다. 말씀잔치에 잘 참여하는 친구들은 상품이 있습니다. 개근상 5번 전원 참여 시 5만원, 정근상 3번 이상 참여 시 3만원, 한 번이라도 참여하면 참여상 10,000원이 있습니다. 단 상품 시상은 28일 주일날 있습니다. 교회에 나오지 않으면 참여해도 상품을 드리지 않음을 미리 밝혀드립니다. 여러분들 꼭 참여하시고 또 주일날 나오셔서 꼭 상품 타갈 수 있으시길 바랍니다.